높고 높은 하늘 보좌에서 낮고 낮은 이 땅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세상에 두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며 저희들 잘못되었으라 언제나 은혜와 은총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함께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 세상을 살면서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고 하나님 앞에 나오긴 했지만 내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방황할 때 주님께서 인도하시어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고, 또 저희들 정말 세상을 살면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너무나 많고 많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언제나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저희들 회개를 들어주시고 언제나 같이 주님이 자녀라 일컬음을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들 인도하여 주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 언제나 세상을 살면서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끔 하여 주심 감사하고, 또 저희들 기도 들어주시고 손과 발로 눈과 귀로 지은 그 모든 죄의 값을 주님께서 치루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저희들 기도 드릴 때 언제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빌어 기도드립니다. 정말 이 나라 이 국민을 위해서 주님께서 언제나와 같이 마음 쓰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신 주님, 정말 주님께서 기름 부음을 주신 저 문재인 대통령 언제나와 같이 올바른 길만 갈 수 있게끔 하여 주옵시고, 국민들이 정말 목소리를 청중할 줄 아는 사람, 또 국민들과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칠 줄 아는 그런 대통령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와 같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길로만 갈 수 있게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항상 바로잡아 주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 국정을 이끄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주시기를 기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빌어 기도드립니다. 저희 교회를 이곳에 세웠을 때는 주님이 어떤 뜻이 있어서 세운 줄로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 교회를 언제나와 같이 축복해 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더욱이 앞으로도 저희들 이 미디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역을 하려고 하고 있사오니 주님, 저희들 비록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되리라 하신 주님이 그 말씀 받들어 지금까지 왔사오니 14년이란 이 장구한 기간에 정말 주님께 올린 그 모든 것이 미약하다 할지라도 앞으로 더 큰 일을 위해서 정말 더 큰 능력을 주시고 언제나와 같이 저희들 한 일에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 미디어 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때 세계 땅끝까지 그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끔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이 정말 복음을 전하는 그 모든 것을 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영원한 영생을 얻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들고 김성수 목사님 이 단에 섰습니다. 그에게 강건함도 주시고 성령이 두루마리를 입혀서 그가 말씀을 대언하실 때 항상 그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옵시고 그 대언하시는 말씀에 저희들에게 기적과 능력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을 하여금 지혜롭게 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과 정말 이 약한 세상과 싸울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항상 저희들에게 말씀의 관해 말씀을 들고 이 세상에 나갈 때는 담대함을 주시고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적그리스도나 정말 이단들과 함께 정말 춤출 것이 아니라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주님의 말씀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고 행함으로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첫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지켜주옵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